안녕하세요. 요즘은 날씨가 더워서 그런지 싱크대 하부장 문을 열 때마다 악취가 더 심해지는 것 같아서 괴로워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하부장에서 왜 하수구 냄새가 나는지, 어떻게 하면 업체를 부르지 않고도 깔끔하게 해결할 수 있는지 세 가지 방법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배관을 따라서 쭉 내려가 보시면 바닥 쪽에 배관이 있습니다. 이렇게 쭉 따라서 보시면 저기 배관이 있습니다. 싱크대 배수관이랑 바닥 쪽 배관이 연결되는 부분이에요. 공간이 너무 좁아서 보통은 이렇게 바닥 쪽 보시면 냄새 방지 캡이 있고, 이게 호스를 냄새 방지 캡에 이렇게 끼워져 있는 상태예요. 보통은 거꾸로 보시면 냄새 방지 캡이 없으면 배수관을 이렇게 꽂아져 있으면 냄새가 그냥 이렇게 하부장으로 다 올라오는 거예요. 사실 저기 하부장에 구멍이 있는데 하부장 구멍에서 올라오는 게 아니고 바닥 하수관에서 여기에서 올라오는 냄새예요. 그래서 여기 틈새가 있으면 안 돼요. 여기 틈새가 있으면 냄새나 벌레 다 올라올 수 있거든요. 여기를 일단 하부장에 냄새가 난다면 구십 퍼센트는 배수관과 바닥 하수구 틈새 때문이라고 판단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도 거꾸로 보시면 틈새가 있으면 냄새는 당연히 올라오고요. 만약에 이렇게 잘 되어 있으면 대부분은 냄새가 잘 올라오지 않습니다. 냄새 방지 캡이 잘 끼워져, 이렇게 잘 끼워져 있는데도 냄새가 나는 경우에는 다이소 싱크대 트랩을 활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네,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끼웠을 때 틈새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러면 냄새가 또 올라올 수도 있거든요. 그럼 이런 캡을 활용해서 사이즈 조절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끼워 주신 다음에 끼워 주신 다음에 이렇게 아래쪽 부분이나 위쪽 부분 틈새가 없으면 냄새가 안 올라오거든요. 이렇게 하시면 틈새, 냄새 다 차단 가능하고요. 하부장에서 이런 것도 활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하부장이랑 하부장 밑에 있는 배수관 공간이 좁으면 다이소 싱크대 트랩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끼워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부족해서 얘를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그럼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지? 틈새를 막아줘야 되는데 이럴 때는 배관용 트랩이라고 있어요. 이런 트랩인데 날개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끼워주시면 이 틈을 이렇게 끼워주시면 끼워주시면 여기 틈을 다 막아주거든요. 네, 이렇게 해서 맨 나중에 배수관을 이렇게 끼워주시면 돼요. 그러면 틈새가 없고 냄새가 올라오지 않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여기 보시면 저기 쭉 보시면 이게 너무 낮아서 다이소 하수구 트랩도 사용을 할 수가 없어요. 너무 좁아서. 하부장에서는 냄새가 나는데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서 얘를 활용해서 여기 배관에 끼워 넣고 배관용 트랩을 이렇게 끼워 주니까 네, 냄새를 차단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낮은 트랩으로 끼워 주신 다음에 틈새를 막아주시면 돼요. 저도 사무실에서 싱크대에 사용하고 있는데 이걸로 했더니 하부장 냄새는 전혀 지금 느낄 수가 없습니다. 다시 정리하자면 일단 하부장 문을 열었을 때 하부장에서 냄새가 난다면 우선 얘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보시면 돼요. 일단 확인해 보시고 얘가 없으면 당연히 얘를 사서 끼워 주셔야 하고요. 얘는 다이소나 철물점에 천 원 정도 하거든요. 얘를 사서 끼워 주신 다음에 냄새가 또 나 그러시면 다이소 요거는 전용 제품이라서 싱크대 전용 제품이라서 얘를 이렇게 끼워 주시면 되거든요. 이게 설명도 엄청 잘 나와 있어서 따라하기도 쉬워요. 사용하려고 봤더니 하부장이랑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것처럼 저기 안쪽에 제품이 들어가지 않아요. 이럴 때는 얘, 얘보다는 좁은 게 있거든요. 이런 배관용 트랩이라고 전혀 냄새가 안 나요. 냄새를 잡은 거죠. 오늘은 이렇게 싱크대 하부장 배수관 냄새 차단 방법을 알아보았는데요. 여기 부분만, 여기 공간만 잘 체크해 보셔도 더 이상 하부장 악취로 스트레스를 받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하부장에는 편안하게 조리도구랑 잘 보관해 두셔도 되고요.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